인사 먼저 드리고 대대로 내려오는 배지를 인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티슈가 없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걱정이 되는데요. 1년 동안 청장년 선교회 회장이라는 그 직임을 감당하기에는 참 벅찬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돌아보건대 하나님이 저한테 어떤 사명을 맡기시기보다는 김대성이라는 한 명의 개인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에 얼마만큼 애쓰셨고 얼마만큼 노력하셨는지 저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무언가를 취임식 때 했던 것처럼 무언가를 한 거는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1년 동안 저를 정말 사람으로 만드셨고요. 그 사람으로 만드셨던 게 제가 신기하게도 지금 설거지도 하고 집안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는 그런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저희 집사람이 맨날 늘상 하는 말처럼 16년 동안 가끔 했지만 그렇게 지금처럼 매일마다 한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어느 날 눈 떠서 아침에 보니까 이제 설거지를 하고 싶고 그 다음 날은 청소를 하고 싶고 그 다음 날은 또 빨래를 하고 싶고 그런 사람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저는 저만 그러는 줄 알았는데 이미 많은 청장년 분들과 여기 계신 목사님들은 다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느 자리에서 사석에서 감독님한테 한번 살짝 여쭤봤습니다. 감독님, 집에서 집안 청소하시냐고 하니까 당연히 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나만 하는 게 아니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변화된 사실은 제가 밤늦게 독서실을 하고 거의 2시나 3시쯤 돼서 집에 들어가는데 그 핑계로 주일날 예배 시간에 많이 졸았습니다. 당연히 졸아도 된다라고 생각하고 했는데 청장년 회장이 되면서 하나님 주셨던 은혜가 저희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박한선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너무 귀에 쏙쏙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한 번도 존 적이 없었고 그 말씀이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은 정말 땅에 떨어질 것이 하나도 없는데 준비된 내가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그게 열매를 못 맺었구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1년 동안 가장 큰 변화고 제가 제일 감사했던 변화는 저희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한 글자도 안 놓치고 꼬박꼬박 잘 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럭비공처럼 만삭이 되지 못한 저를 세상에 내보내시고 연애에 내보내시는 저희 목사님이 얼마나 많이 걱정을 하셔서 얼마나 많이 기도하셨는지를 제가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는 저희 목사님을 위해서 얼마 되진 않았지만 12월 달부터 이제 기도를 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더욱더 주일날 선포되는 말씀이 너무 은혜가 많이 넘치는 귀한 말씀인 것을 제가 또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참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